네, 안녕하세요. 김회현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왼발을 잘 디딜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스윙을 했을 때 체중 이동이 안 되시거나 그런 분들 보면은 스윙을 할 때 왼발을 디뎌서 공을 쳐라 라고 하면 어떻게 치시냐면 이렇게 다 나가요. 이렇게. 그 이유가 뭐냐면 백스윙과 다운스윙 사이에 이 구간에서의 전환 동작이 없기 때문이에요. 즉 다시 말해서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교차되는 이 지점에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원활하게 되셔야 되는데, 보통 보면 top에 다 올라간 다음 다운스윙이 시작이 될 때 왼쪽으로 시작하려고 하세요. 그러니까 어떤 실수가 나오냐면 이렇게 몸이 다 나가는 현상이 생기면서 어깨가 덮이고 out-in 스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오히려 스피드도 나지 않고 클럽도 오히려 던져지지가 않습니다. 중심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요. 이렇게 왼쪽으로 체중을 이렇게 이동시키면서 볼을 치려고 하니까. 백스윙과 다운스윙 사이의 그 교차되는 지점, 즉 전환 구간, 이 구간에서 우리는 백스윙을 올라가게 되고 다운스윙이 시작이 될 때 몸의 힘으로 클럽을 내려주는 게 아니고 이 그냥 클럽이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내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냐면, 오히려 다운스윙이 시작을 할 때 발을 차주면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 오히려 이렇게 되면 내가 클럽을 왼쪽으로 디뎌준 다음에 억지로 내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발을 땅 차주면 클럽이 알아서 이렇게 던져지게 돼요. 일단 처음에 이 원리를 조금 연습을 해보시면서 내가 발을 차주니까 오히려 클럽이 내려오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느껴보신 다음, 두 번째는 top에서 다운스윙이 내려오는 이 구간에서 우리는 그 느낌을 그대로 이용하면 왼쪽에 벽을 만드는 느낌이 생기실 겁니다. 자, 처음에는 다리를 이렇게 차주면서 뛰면서 하지만 두 번째는 그냥 기둥을 만들어준다. 그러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해요. 내가 이걸 왼쪽으로 이동시키면서 이렇게 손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무릎을 차주면서 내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클럽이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클럽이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이 연습을 먼저 하셔야 여러분들이 스윙을 했을 때도 이게 왼쪽에 잘 디뎌진 거예요. 왼쪽을 잘 밟고 일어나는 연습이. 그래서 왼쪽에 기둥도 만들어지게 되고 기둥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클럽은 더 잘 던져지겠죠.
그래서 여러분들도 클럽을 잘 던지시고 싶으시면은 이 왼쪽을 잘 디뎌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대부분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왼쪽을 잘 디뎌주고 싶으면 오히려 무릎을 펴줘라. 오히려 일어나는 동작, 무릎이 펴지면서 몸이 이렇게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클럽도 잘 던져지면서 왼쪽으로 올바르게 디는 연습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일단 연습장에서 이렇게 몇 개 쳐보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제가 치고 나서 체중은 오른발에 와 있지만 제가 이 공을 치기까지의 원동력은 왼발이 지면을 차고 올라오는 힘으로 임팩트를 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왼쪽 하체를 잘 이용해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이게 어느 정도 연습이 됐으면 정상적인 스윙을 해주면서 왼발을 차줄 겁니다. 어디 구간에서? 이 교차되는 지점에서. 그러면은 스윙을 보게 돼도 왼쪽에 기둥이 올바르게 만들어지면서 임팩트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이렇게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왼쪽 하체를 잘 이용해서 스윙하는 연습을 올바르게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상 김회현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